발목 관절염, 일단 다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입니다. 모든 관절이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릎, 어깨, 손목 이런 것처럼 이제 뼈랑 뼈를 이루는 말 그대로 발목 관절인데, 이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통증을 발생시키는 거를 이제 우리가 넓은 의미의 발목 관절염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칭을 하는 관절염은 일반적으로는 퇴행성 관절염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발목 관절염도 정확히 일치하진 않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발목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관절의 변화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통증, 부종, 발적 등의 증상을 일으키는 거를 발목 관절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상이 좀 어때요?
증상은요, 일단 관절염의 증상은 통증입니다. 이제 다 마찬가지겠지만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요. 염증의 네 가지 요소가 통증, 그리고 붓는 거, 그리고 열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발적, 빨개지는 거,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기 때문에 발목 관절염의 특징도 일단 통증이 있고요. 발목 관절에 물이 차서 또는 연부 조직이 부어서 발목이 부었다라고 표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실제로 손으로 만져보면 뜨끈뜨끈한 이제 열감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다른 관절과 조금 다르게 특징적인 거는 발목 관절은 관절염이 있을 때 좀 불안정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목 관절염의 경우에는 외상과 좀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발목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예전부터 자주 다쳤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피로 또는 손상이 누적돼서 발목 불안정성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삐끗하는 염좌라든가 골절 등으로 인해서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말할 정도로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요. 발목 관절은 외상에는 굉장히 취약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그냥 단순히 나이를 먹는 노화에는 비교적 잘 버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외상에 취약한 이유만 말씀드리면, 발목 관절은 단적으로 이제 바로 위에 있는 무릎 관절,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고관절이랑 비교했을 때 관절의 크기가 작고요. 그리고 연골이 굉장히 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쳤을 때 연골이 손상되는 빈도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외상과 관절염과의 연관성이 굉장히 크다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쪽 다리당 똑같은 체중을 무릎은 더 넓은 표면적으로 받고요. 발목은 심지어 이제 무릎에서 받지 않는 정강이 쪽에 무게까지 합쳐진 거를 훨씬 더 좁은 면적으로 받으니까 단위 면적당 받는 하중, 그러니까 부담의 크기는 발목이 훨씬 더 큰 게 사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목 관절염은 무릎 관절염보다 빈도가 조금 적은 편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봐도 그렇고 주변에서 봐도 무릎이 아파서 고생하는 분들은 연세가 있는 분들 중에 상당히 많지만 발목은 그에 비해서 좀 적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이제 가장 큰 원인은 무릎 관절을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이제 충격을 흡수해주는 메커니즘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얘기를 하자면 허벅지 근육 그리고 종아리 근육과 같은 이제 근육밖에 없지만 발목 관절에는 종아리나 아킬레스건이라든가 이런 근육 외에도 충격을 좀 흡수해주는 메커니즘이 비교적 많은 편이거든요. 일단 단적으로 발목 관절 바로 아래에 관절 하나가 또 있는데 그거를 거골하 관절이라고 합니다. 발목의 기둥을 이루는 거골이라고 하는 뼈랑 발 뒤꿈치 뼈, 종골, 그리고 이제 발등뼈가 이루는 거골하 관절이 충격을 좀 나눠서 흡수해주는 측면이 있고요. 또 발바닥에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이제 지방 패드도 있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크게 거골하 관절 그리고 발바닥 지방 패드 두 개를 말씀드렸지만 그 외에도 많은 충격 흡수를 해주는 메커니즘이 좀 있기 때문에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노화, 즉 이제 퇴행성 변화에 대한 이런 손상 정도는 무릎에 비해서 훨씬 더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골 생김새 자체가 굉장히 얇게 생겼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 비해서 다치는 거에는 훨씬 더 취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치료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예방으로 말씀드리면은 발목을 또 접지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발목을 한번 접지를 때마다 관절에 뭔가가 손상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발목을 접지르지 않게 하려면 발목 관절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야 되고요. 한번 손상된 인대는 다시 회복시키는 운동이라든가 이런 게 마땅치 않기 때문에 인대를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발목 인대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주는 게 좋고요. 제일 대표적으로 발목 외측에 있는 비골근이라고 하는 종아리 옆쪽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예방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가볍게 보여드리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요 종아리 옆쪽에 있는 근육이 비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은 발을 땅에 댄 상태로 새끼발가락 쪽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동작을 이제 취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각도는 대략 20도에서 30도 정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냥 지금 이제 보시는 영상에서 보시는 정도의 운동은 자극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세라밴드라고 하는 고무 밴드 또는 집에서 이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뭐 수건이라든가 천 같은 것을 발바닥 쪽에다 이렇게 감싸주고 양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저항감을 준 상태로 발을 외번시키는 발등 외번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아주 간단한 운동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걸 이제 병원에서 돈과 시간을 써가면서 또 한다 그러면 이제 도수치료라는 걸 또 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전문적인 형태로 그리고 근육 경직을 같이 풀어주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도수치료를 하셔야 됩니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병원에서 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보고 싶다면 도수치료도 고려 가능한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치료로는 발목 인대를 재건하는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웬만한 경우에는 비수술적인 치료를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웬만해서 수술을 피하는 게 맞기는 하지만 발목이 만성적으로 계속 접지르는 만성 불안정성이 있는 분들은 이미 인대의 기능을 잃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계속 또 외상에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악순환에서 벗어나려면 발목 인대를 다시 만들어주는 수술을 어쩔 수 없이 고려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발목 인대를 재건하는 수술의 궁극적인 목적은 당장 안 아프고 당장 안 접지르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발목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이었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